지금 시작됐나요?
네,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어요?
시작됐습니다.
일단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파리에 와 있고요.
여기는 파리입니다.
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이제 막 일어났습니다. 왜 일어나자마자 또 이렇게 라이브를 켰냐면 오늘은 짧게 용건만 간단히
예, 오늘은 이유가 있죠. 시간이
전달하고 그러고 한국 시간 지금 몇 시죠? 야, 한국 그렇게 볼 필요 없어. 응.
7시 17분이네요.
한국 시간 보려고 네이버에 한국 시간 쳐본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진짜.
꿀팁이네?
아이폰 쓴 지 꽤 됐잖아, 그래도. 네, 한국 시간 지금 오후 7시입니다. 오후 7시 18분이고요.
네.
그리고 내일은 바로 드디어 드디어 수능 당일입니다.
드디어
네, 여러분, 수능 수험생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진짜 고생 많았고, 일단 내일이 지나면은 수능이 끝날 거예요. 수능이 끝나면 재밌는 일들이 훨씬 더 많이 많이 펼쳐질 거라고 믿고, 내일 수능 잘 보시길 응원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네.
여러분,
어때요? 보신 수험생분들 혹시 보고 계시다면 한번 저기 채팅으로 어떤 기분인지 한번 써줘보세요. 수능 보시는 형들 파이팅. 수능 화이팅.
7시면은 이제 저녁 먹고, 아, 여기 네.
너무 긴장된다고.
저녁 먹고 이제,
7시면 저녁 먹고 먹었어야지. 먹고, 아니면 좀 늦게 먹으면 늦게 먹을 수 있겠지 뭐.
먹었어야죠.
저녁 먹고 이제 아직까지는 좀 긴장 많이 되고, 아니다, 긴장은 사실 침대에 눕는 순간 가장 많이 됩니다.
네.
그래서 침대에 누웠을 때 아마 막 긴장이 막 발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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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심장이 막 뛰고 그래서 잠이 안 올 거예요. 그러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너무 막 그거에 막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진짜 날밤 깝니다. 그냥 아이고 내가 오늘 잠이 안 오나 보다, 아이고 내일 조졌네, 에휴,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 또 잠이 오니까 한두 시간 더 잔다고 뭐 몇 문제 더 맞추는 것도 아니고
그래요. 우리 그동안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거면 됐죠.
네. 내일 몇 번으로 찍을까요? 에 대한 대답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어제 잠들기 전에 그런 팁을 드릴까 했는데 그거는 네, 고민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네.
몇 번을 찍어라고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맞아요. 몇 번을 찍는 거는 알아서 찍으시고, 대신에 자신감 있게 찍을 거면 찍고, 조금 더 고민할 거면 고민하고, 그거는 제가 팁을 드릴 수 있어요.
아니야.
이거 딱 보면 알아. 아, 이건 못 푼다. 찍어야지 하고 찍어야 되는 애들은 그냥 가열차게 찍어버리고 다음 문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네, 맞습니다.
조언을 드립니다.
설사 틀렸다 그래도 그게 전혀 우리 재미난 날들의 인생에 1도 영향을 주지 않으니 너무 부담 갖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한 5분 한 것 같은데 너무 길게 하면 또 보는 수험생분들 저기 하니까.
네,
그리고 수험생분들 수능 잘 보시고요.
응원합니다.
내년에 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겠다. 내년에 저희가 대학 축제 여기저기 엄청 많이 다닐 거거든요. 불러만 주신다면. 그래서 캠퍼스에서 여러분 만나서 대학 축제에서 우리 신나게 놀고 멋진 봄날, 멋진 가을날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생각만 해보세요. 그 생각만 해도 정말 너무 벅차지 않아요? 이제 내가 수능 보고 대학교에 가서 친구들하고 술도 먹고 캠퍼스에서 놀고 자취도 하고 알바도 하고 또 사랑도 하고 돈도 모아서 또 여기저기 여행도 올 수 있고.
사랑도 하고.
잠깐만 보자. 여기는 저기 지금 파리예요, 파리. 이러고 여행도 다닐 수 있고. <laughs> 네, 밖에 공사 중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밖에 공부하는데?
네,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이제 다 끝났단 말이에요. 다 끝났어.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아유, 내가 다 설렌다.
네.
아, 이제 재미난 일들이 그냥 무지하게 펼쳐지지.
네. 어쨌든 끝났다는 거에 좀 의의를 두시고 좀 편안하게 수능을 준비하시고 마지막 몇 시간 남은 몇 시간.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냥 컴싸만 쥐고 그냥 테이블에 앉아만 있어도 후루룩 다 끝납니다. 그냥 시작하는 순간 끝난 거예요. 저희가 공연 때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공연을 시작할 때 제일 긴장돼요.
맞아요.
근데 시작한 순간 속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끝났다.
끝났다.
왜냐면 시작했다는 건 끝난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보시다가 그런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제 끝났네. 그러면 약간 마음이 가벼워지고 굉장히 조금 풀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최선을 다했다면 그게 정답입니다.
네.
문제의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도 적어도 제가 살아온 인생을 느낌을 봤을 때 최선을 다했다면 수능도 그게 정답이에요.
네. 맞아. 이게 굉장히 풀리면은 한 2교시부터는 그냥 모의고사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건, 여러분 한 문제 한 문제로 당락이 결정은 되지만 뭔가 인생의 희비가 엇갈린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그 수능 문제 한 문제 한 문제는 그냥 우리가 예를 들면 오늘 내가 점심에 뭐 먹을까? 밖에 뭐 입고 나갈까? 그 정도의 문제들과 별다른 그것보다 그렇게 더 무겁거나 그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왕 보는 거 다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아마 이렇게 앞으로 살면서 정답이 있는 문제를 풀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거에 좀 감사하면서 그 어딘가에 정답이 숨어있는 문제라는 게 그거에 감사하면서 훌훌훌훌 풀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힘내시고, 네.
네, 여러분들 힘내세요. 화이팅! 응원합니다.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왕 보는 거 몇 문제씩이라도 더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할 수 있다!
잔나비가 응원합니다.
우리가 응원합니다.
안녕. 종료.